안녕하십니까. 일월약초 산골의 초당입니다. 오늘은 표고버섯 이야기입니다. 맛도 좋고 약도 좋은 표고버섯 잠깨우러 왔습니다. 표고버섯 하면은 발생 온도에 따라 저온성, 중온성, 고온성으로 나눕니다. 중온성은 봄, 가을에 주로 발생하고 고온성은 여름에 발생합니다. 지금 보이는 이것은 저온성 균을 이어둔 곳입니다. 저온성 그러면 작년 십일월에, 십일월에 많이 따 먹었습니다. 근데 저온성도 지금쯤 한번 깨우면 다시 한번 더 올라옵니다. 그래서 잠 깨우러 한번 지금 왔습니다. 고전 방식은 눕혔다가 새로 세우는 방식이지만 저는 좀 쉽게 하려고 매년 망치로 두드려 팹니다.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막 때려 패면 됩니다. 표고버섯은 어디에 재배하냐에 따라서 향이 많이 틀려집니다. 하우스라든지 뭐 텃밭 이런 데도 뭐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산에 지금 있습니다. 저기 보면은 소나무도 좀 보입니다. 산에, 산에 원목에 한 것이 더 맛있다고 합니다. 요 지난 겨울에 올라와서 마른 겁니다. 고전 방식으로 표고버섯 하는 거 궁금하신 분은 댓글 남겨주십시오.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나무 피는 시기, 뭐 재해 놓는 방법, 정균 연령 방법, 많이는 몰라도 조금은 압니다. 감사합니다. 일월약초 산골의 초당이었습니다.